지금 저는 뭐 절도, 강간, 성폭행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드러나 보여요. 안녕하세요. 꽃작두입니다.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진짜 흉흉한 2020년이에요.
네, 맞아요.
이제 가을 겨울 남았는데 2020년도 하반기 좀 어떤 주요 이슈들이 있을까 2020년도 하반기 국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셨는데 과연 이 말을 해도 될지 안 될지 일단 먼저 고민은 서요.
네.
첫 번째는 올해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살인사건이 많아요. 살인사건이 굉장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저는 지금 봐서 피비린내가 굉장히 진동을 합니다.
헐.
지금부터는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재앙 아닌 대재앙이잖아요.
네.
재앙은 대재앙이고 물재앙, 불재앙, 이게 올해 지금 2020년도 상반기까지는 지금 왔어요. 굉장히 국민 여러분들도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지금 저는 뭐 절도, 강간, 성폭행 이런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드러나 보여요.
범죄.
네. 그리고 하반기 10월 달부터는 마약 범죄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걸로 저는 보입니다.
어,
마약 범죄도 많이 일어날 것 같고, 올해는 국내에서 일어나는 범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을 것 같고, 메마른 땅도 굉장히 보여요. 저는 땅이 메말라 보여요. 그만큼 물이 풍족했었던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현실적으로 지금 이제 습한 더운 이제 지방 열대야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곡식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침체돼 있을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그렇고. 굉장히 국가가 지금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워 보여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 열심히 힘내시고 지금부터라도 만만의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지켜야 할 수칙을 먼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개개인마다 지금은 집안에 있었던 것들, 가지고 들어오는 것들, 방역 이런 소독은 기본으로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2차 바이러스는 저는 좀 분명히 들어오는데 3차가 아닌 2차에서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 보여요. 이슈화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3차 바이러스도 많이 지금 들어오잖아요.
네.
근데 3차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소진이 저는 돼 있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2차로 지금, 그러니까 현재 코로나 1차 바이러스 때하고 2차 바이러스가 장기전이 될 것 같아요. 내년 3월처럼 보입니다.
아,
그래서 3차보다도 물론 다 건강에 주의도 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2차 바이러스가 조금 장기간 진행이 될 것 같으니 지금부터 우리 국민 여러분들 많이 힘내시고 조심하셔야 되는 걸로 저는 그렇게 들어옵니다.
코로나는 언제 끝나요, 선생님?
내년 후반이 돼야지만 끝날 것 같아요.
내년 후반.
네, 지금은 인간도 재앙이고 자연도 재앙이다 그러세요. 내년에는 지금 또 3차보다는 4차, 3차는 잠깐 머무는 시기다 그래요.
그래서 4차까지는 발생이 돼야지만이 내년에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3차, 4차까지는 진행이 돼야지만 이게 바이러스가 끝이 날 거다 그렇게 들어옵니다. 금전 돈 가지고 장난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올해.
음,
사기 행각을 많이 벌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그러시니까 그런 것도 좀 주의하시고, 요즘에 또 보이스피싱도 많이 또 경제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보이스피싱 이렇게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마음이 약해지고 그만큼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귀를 많이 기울이다 보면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많이 이렇게 좀 단념하시고 또 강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것도 있지만 그래도 내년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삶을 조금 되찾아 보인다 그래요. 저는 국민들이 좀 삶을 좀 찾고 희망적인 부분이 좀 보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저희 전한 신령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조금씩 양보하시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 조금씩 양보하고 조금씩 같이 돕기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은 해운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